네, 안녕하세요. 아, 청각 박사 아, 박성일입니다. 오늘은요, 아, 제가 드디어 제가 한 일 년 정도 준비했는데 책이 나왔습니다. 제목이요, 우리가 모르는 난청입니다. 나이든 성인을 위한 어, 난청 길라잡이로 해서 이화대학교에 있는 이영미 교수님이라고 계신데요. 그분과 같이 제가 이렇게 책을 이렇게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오 년, 육 년 전부터 이제 이렇게 현장에서 난청인들을 이제 대상으로 제가 이제 어, 보청기를, 어, 또 청능 재활을 좀 제가 해드렸는데, 그러면서 더더욱이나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제목부터 우리가 모르는 난청이라고 지은 것처럼 실제로는 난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잘 모르고 계세요. 내 가족이나 내 지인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 난청으로 인해서 고생하고 고통스러워 한다면은 한 번쯤은 돌아보시고, 난청이 어, 왜 그렇게 어렵지? 뭐 보청기 끼면 잘 들리는 거 아니야? 뭐 소리만 좀 크게 하면은 잘 들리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음, 어, 한번 돌아보시고 왜 이렇게 잘 안 들리는가? 왜 난청이 이렇게 어렵지? 하는 부분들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이제 많은 관공서에서, 어, 이런 일들을 많이 당합니다. 이제 은행, 뭐 그리고 이제 뭐 주민센터, 그리고 복지관, 그리고 뭐 또 여러 관공서에서 어르신들이 되게 많이 찾아옵니다. 예, 그리고 요즘 같은 또 시대, 그죠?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마스크를 쓴 데다가 또 앞에 뭐 또 하나 가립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어르신들이 뭔가를 얘기를 하고 또 그 사람들이 어르신들한테 얘기를 할 때 무조건 소리를 크게 한다고 잘 알아듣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난청에 대한 부분을 좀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잘 이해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제 이 책 소개입니다. 네, 홍보입니다. 네. 자, 그래서 목차를 한번 보면요. 어, <clears throat> 자, 총 여덟 장으로 되어 있고요. 최대한 제가 좀 쉽게 썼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영미 교수님과 좀 최대한 쉽게 썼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읽어주시고 그리고 리뷰를 좀 많이 달아주세요. 정말로 읽어보시고 어떤 부분이 모자란지, 좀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은 없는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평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도움을 더 드릴 수 있는 책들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한번 목차를 제가 한번 보시, 보면요. 자, 일 장이 이제 난청을 이해하기입니다. 그래서 어, 소리가 이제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 예, 그쵸? 우리가 소리가 전달되는 어떤 그런 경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좀 이렇게 좀 좁은 방에서 소리를 듣는 것과 좀 넓은 공간에서 소리를 듣는 것, 그리고 소리가 작은 거, 큰 거, 여러 가지 어떤 소리에 대한 어떤 부분들, 어떻게 소리가 전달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먼저 이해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난청이 어떤 유형이며 어떤 종류가 있는지, 어, 그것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부, 보통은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청력이 떨어지는 유형이 이제 고음 쪽에서, 우리가 앞에서 계속 했었잖아요. 고음 쪽에 있는 청력이 떨어집니다. 저음 부분은 상대적으로 괜찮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소리는 들리는데 말을 구분하는 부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간적인 부분을 많이 놓치기 때문에, 소리는 들리고 하기 때문에 뭐 내가 뭐 조금은 덜 들리지, 뭐 좀 안 들리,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라고 해서 넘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유형적인 부분들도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고음적인 부분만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중간 주파수 때 혹시 저음 부분이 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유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합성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난청의 유형적인 부분들을 아주 쉽게 간략하게 제가 정리를 잘 해놨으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잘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청력 검사입니다. 자, 우리가 뭐 눈 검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데, 귀 검사는 단순하게 어, 소리가 들렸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어, 오른쪽 소리가 들-, 예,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하는 어떤 청력 검사는 아니고요. 에, 아주 세부적으로 어떤 이제 들어가는 어떤 그런 검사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 장비들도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난청의 어떤 유형이라든지 어떤 결과들을 보고, 어, 어떤 이런, 이런, 이런 결과에 따라서 아, 이런 경우는 아, 이렇게 이렇게 들리는구나, 어렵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이제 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보청기 이해하기입니다. 보청기. 일단은 보청기를 통해서, 어, 우리가 난청의 어떤 특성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보청기가 어떻게 이제 적용이 되고, 어, 그 어떻게 소리가 들리는가, 어, 그런 부분들. 어, 지금도 아마 이게 영상을 보시면서 좀 많이 당황스러울 거예요. 보청기 뭐, 뭐 들리면 뭐 크게 들리는 거 아니야? <laughs> 뭐 다르게 들리는 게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보청기의 어떤 종류에 따라서 들리는 게 다양하고요. 앞에 보청기의 모양이나, 그죠? 소리가 나오는 부분에서, 그리고 마이크에 어떤 카바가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보청기 앞, 앞쪽에 팁이 어떤 종류에 따라서, 보청기 크기에 따라서 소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어, 난청인들은 이런 조그마한 변화에 따라서, 따라서도 들리는 부분이 굉장히 다르게 다이나믹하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번에 제가 한번 예를 드신, 든 것 같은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소리를 인지하는 부분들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 예를 들면은 이렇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요. 두 분이 청력이 똑같습니다. 청력이 똑같고 뭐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자, 그런데 라디오를 조금 크게 틀었어요. 이제 바깥이니까 소리가 좀 시끄러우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크게 듭니다. 자, 그러면은 어떨까요? 소리를 조금 크게 틀면은, 자, 뭐 크게 들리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A라는 사람은 소리가 크지만 괜찮다고 합니다. 뭐 들을만 하다. 근데 B라는 사람은 오, 와, 시끄럽다. 야, 왜 이렇게 크게 듣냐? 어, 시끄러워 죽겠다. 귀가 아프다. 야, 소리 좀 줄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청력이 똑같아요? 환경이 똑같아요? 라디오 소리 들리는 거 똑같습니다. 근데 소리를 인지하는 부분이 사람마다 느끼는 부분이 크다 작다로 하는 부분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약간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요, 꽤 많이 차이가 나고요. 난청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청기에 그대로 그냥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을 시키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운이 좋으면 잘 들릴 수가 있고요. 운이 좋으면 소음성 난청이 보청기로 인해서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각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제 청각적인 특성에 따른 보청기의 선택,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조금 가격적인 부분에서 제일 민감한 게 그거잖아요. 보청기 가격적인 부분에서 어떤 차이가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놓고요. 물론 또 보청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보청기가 이제 모든 부분을 다 잘 들리게 해줄 수는 없고요. 청력이 많이 손상이 됐을 때는 그만큼 보청기 효과적인 부분들은 더더욱이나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청기를 어떻게 착용하고 어떻게 관리하냐, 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보청기 고가잖아요. 고가잖아요. <laughs> 비싼 보청기인데 오래 쓰셔야죠. 그리고 잘 관리하셔야죠. 그리고 이거는 보청기는 기계잖아요. 전기적인 기계이기 때문에 이 소리가 일정하게 계속 가지는 않습니다. 외부적인 환경을 많이 받고 또 매일매일 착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 따라서 보청기 출력이라든지 조건 자체가 계속 다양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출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도 있죠. 일 년밖에 사용 안 했는데 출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보청기는 한번 사고 끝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관리를 잘 받으시고, 그렇게 잘 받으시는 센터, 어, 관리 어떤 그런 보청기 센터에서 사실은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싸다고 덥석 샀다가 그게 이제 센터가 문을 닫거나 뭐 제대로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면은 어우, 그, 그 진짜 한, 한 삼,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그냥 아끼려다가 완전히 돈을 더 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다섯 번째는요, 보청기 적응하기입니다. 보청기를 이제 어떻게, 어, 적응하느냐. 예, 우리가 이빨만, 이, 이, 이만 해도 그렇습니다. 임플란트를 하더라도 금방 탁 그냥 뭐 안 되잖아요. 일 년 넘게 걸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예, 뭐 이, 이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들은 바로는 그렇습니다. 치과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보다 사실 귀가 훨씬 더 복잡하거든요. 예, 근데 이 부분을 그냥 보청기 껴, 끄면 된다? 어, 처음부터 그냥 바깥에 나가서 잘 들으면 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차가 있습니다. 그 절차에 맞게끔 잘 적응하시고 하셔야지만 그나마 보청기로 들을 수 있는 최대한의 소리를 잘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적응이 어느 정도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듣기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용한 환경에서, 시끄러운 곳에서, 그리고 이제 뭐 여러 사람이 있는 곳에서 소리를 어떤 식으로 듣고 하는 것이 좋은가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제가 적어 놨고요. 어, 의사소통을 이제 하셔야 돼요.
다시 이제 이게 이제 칠 장인데요. 의사소통 개선을 위한 팁. 이 부분 굉장히 제일 주-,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집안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그리고 뭐 이런 약간 교회라든지 성당이라든지 이런 좀 넓은 장소에서 듣는, 어, 들었을 때, 그리고 사람이 많은 식당, 이런 곳에서 어떤 식으로 들어야 되는지, 어느, 어느 장소에서 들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건 보호자들이 훨씬 더 많이 잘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의사소통을 잘 하셔서 즐겁게 이제 생활하기 하는 부분으로 이제 끝을 맺는데요. 제 바람에서는 어르신들을, 난청인들을 대하는 모든 직종, 모든 사람들이 다 좀 이런 책들을 조금 보고 또 난청에 대한 부분을 좀 충분히 잘 이해를 하셔서요. 난청은 굉장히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고 힘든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게 심하면 심할수록 훨씬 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 보호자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잘만 이해하시고 도와주신다면은 충분히 서로 살기 좋은 곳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난청은 장애고요. 어, 이 장애적인 부분들을 잘 이렇게 극복하실 수 있도록 서로서로 간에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